안녕하세요. 오늘의 건강 장세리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 하면서 먹기 좋은 편의점 음식들 몇 가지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다이어트 할 때는 나트륨, 지방, 탄수화물 함량이 낮고 단백질 함량이 높은 음식을 섭취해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낼 수 있게 어느 정도 탄수화물을 섭취해야 되는데요. 일반 탄수화물이 아니라 복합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됩니다. 복합 탄수화물은 좋은 탄수화물이라고 불리는데 우리 몸에서 소화가 흡수가 천천히 되어서 다이어트에 도움을 줍니다. 복합 탄수화물에는 감자, 보리, 현미, 고구마, 단호박 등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진짜 광고 아니고요. 여기 영수증 보이시죠? 직접 제가 내 돈 내산하고 편의점 털어온 거예요, 지금.
오케이.
첫 번째는 샐러드. 많이 아시죠? 많이 드시죠, 이거? 보면 이거 그냥 샐러드가 아니라 뭐 고기도 있고 계란도 있고 토마토도 있어요. 근데 되게 큰 컵인데 이거 하나에 백오십구 칼로리밖에 안 해요. 엄청 대박이죠. 되게 포만감 있게 먹는데 칼로리가 엄청 낮은 제품이에요. 자, 두 번째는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요거트. 플레인 요거트인데 여기 보시면 설탕 무첨가라고 적혀 있어요. 삼백 그램에 이거는 이백이십오 칼로리. 근데 설탕이 엄청 살 많이 찌는데 설탕 무첨가면 다이어트 식품으로 딱이죠, 이것도. 세 번째는 이게 몸에 좋은 두부예요. 두부. 소스도 같이 들어있는데 보면 칼로리가 엄청 낮아요. 이거는 백사십 그램에 칠십오 칼로리밖에 안 해요. 아침에도 편하게 먹고 간식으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이거는 다이어트 할 때 가장 많이 먹는 식품이기도 하죠. 필수품이기도 하는 닭가슴살. 백십 그램에 칼로리가 백삼십오 칼로리밖에 안 돼요. 되게 간편하게 그냥 뜯어서 전자레인지에 조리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죠. 어, 이거는 저도 처음 봤는데 팔십오 칼로리가 눈에 띄어서 엄청 작은 칼로리라서 제가 사봤거든요. 어묵이래요, 어묵. C프로틴이라 적혀있는데 저콜레스테롤, 무지방, 고단백 이렇게 적혀있어요. 보면 그냥 바로 드셔도 되고 샐러드나 요리에 곁들여 먹어도 된다는 이런 제품이에요. 되게 칼로리가 적은 제품이죠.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세요. 한번. 제일 대중적이고 알려진 이 단호박이랑 고구마예요. 복합 탄수화물. 편의점에서도 이렇게 쉽게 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복합 탄수화물 섭취 꼭 잊지 마세요. 이거는 맛있는 오트밀. 오트밀 되게 몸에 좋잖아요. 복합 탄수화물 현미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보면 단백질이랑 식이섬유 함량이 엄청 높아요. 이제 아침에 적게 먹고 포만감 있게 배를 든든하게 채울 수 있는 제품이고 그냥 이거 뜯어서 물이나 우유에 비워서 먹으면 되는 제품이에요. 칼로리는 이백이십이 칼로리예요. 이거는 이제 아몬드 우유인데 프로틴이 조금 더 함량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보면 육십오 칼로리밖에 안 되는 엄청 적은 칼로리를 가지고 있고 운동하시는 분들에게 엄청 제격일 것 같아요. 그다음에는 코코넛 워터예요. 칼로리도 엄청 낮아요. 삼백삼십 밀리리터인데 십팔 칼로리밖에 안 해요. 코코넛 워터는 이제 칼로리도 낮고 근육도 강해준대요. 그래서 연예인들이 물 대신 많이 마시는 제품으로. 그리고 이제는 자, 다들 아시죠? 이거 훈제란. 훈제란이 엄청 칼로리가 낮아요. 보면 일회 제공량이 삼십오 그램당 오십삼 점 칠 칼로리밖에 안 해요. 노른자를 빼먹으면 칼로리가 조금 더 낮겠죠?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봤는데요. 그래서 오늘 제가 추천드린 편의점 다이어트 음식도 드셔보시고요. 다이어트 하면서 건강 걱정 많이 되시죠? 건강 상담이 필요할 때는 저희 엠디톡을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이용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